안녕하세요. 오늘은 민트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민트 세트죠. 한국은행에서 21년도에 발행한 한국의 주화입니다. 알다시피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이렇게 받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0원, 100원, 50원, 10원, 5원, 1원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연도수는 21년도 주화 세트입니다. 이 세트를 왜 가지고 왔냐면, 이게 민트 세트 중에서도 좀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다는 것은 발행량이 좀 적다는 얘기예요. 물론 해마다 이게 발행량이 다 틀려요. 예를 들어서 20년도부터 얘기하면 20년도에는 12만 세트, 그 다음에 21년도에는 6만 세트가 발행됐어요. 그 다음에 22년도에는 9만 세트, 23년도에는 21만 세트. 연도수마다 이렇게 발행량이 다 다른데, 특히 주목할 만한 이런 이유는 바로 이 100원짜리입니다. 21년짜리 주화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이런 주화는 바로 21년도 100원짜리입니다. 물론 민트 세트에 들어있는 거는 전부 다 미사용이고요. 이것을 왜 주목해야 되냐면, 이 발행량이 생산된 게 일반 시중에 풀린 게 아니라 바로 이 민트 세트에만 들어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민트 세트도 발행량도 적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앞으로 희소성이 그리고 발행량이 적기 때문에 가치가 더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세월이 지나면 전부 다 올라가지요. 그 중에서도 더 많이 올라가는 게 있고 좀 덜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1년도가 지금 가격이 적당하고요. 수집해 볼 만한, 투자해 볼 만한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 특히 100원짜리가 6만 세트, 총 10만 세트가 발행됐지만 6만 세트 중에 나머지는 조폐공사에서 들어갔고 민트 세트에는 6만 세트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시중에는 없다는 거예요. 알다시피 이거는 주화 명세서인데, 1원, 5원, 이렇게 모양, 1원짜리 모양, 그 다음에 소재, 알루미늄, 그 다음에 지름, 무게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100원짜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순신 장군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리가 75%, 니켈 25%, 그리고 지름이 24mm, 5.42g 이렇게 무게하고 이런 거 다 나온 거예요. 명세서 한국은행에서 나왔다는 거. 예. 또 중요한 거는, 이게 21년도 민트 세트 혹시 구입하지 않았다면 꼭 한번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런 모양으로 나온 거는 이게 지금 최초로 나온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뚜껑 있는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올 건데, 이게 처음 21년도 이렇게 나왔죠. 네. 그래서 이런 소지품도 있다는 것을 잘 알고 한번 수집해 보시기 바랍니다. 21년도가 메리트가 있는 게 바로 100원짜리가 발행량이 매우 적다는 거예요. 81년도가 그 발행량이 그 10만 주 발행됐지만 지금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개당 지금 뭐 한 미사용 같은 경우 뭐 한 15만원, 14만원 이렇게 지금 합니다. 수집가들끼리 거래 주고받는 가격이. 근데 그것도 미사용이지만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미사용인데 100원짜리가 총 발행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관심을 갖고 한번 수집을 안 하셨다면 꼭 한번 수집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